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십이 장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들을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은 보석과 보물을 들여 공경할 것이며 그는 이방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산성들을 점령할 것이요 무릇 그를 안다 하는 자에게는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도 하며 그에게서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눠주기도 하리라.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여러 나라들에 그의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것이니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물을 차지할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함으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어제 이야기했던 한 왕, 비천한 자였지만 왕이 되는 왕에 대한 이야기가 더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왕입니다. 심지어는 신들을 대적해서 어떤 신들보다도 더 높아지는 신의 경지까지 자신을 올렸던 왕입니다.
결국 그러한 교만은 죄의 본질이고 결국 죄의 삯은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왕은 모든 신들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싸움에서 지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신들의 전쟁에서 그는 다 승리했기 때문에 이방의 신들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가 우습게 여기지 않는 신이 하나 있었는데 그 신은 강한 신이었습니다. 힘의 신, 힘의 논리를 지배하고 있는 그 신을 그는 우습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의 욕망이 만들어낸 신일 뿐입니다. 그 성공을 위해서, 승리를 위해서 자기의 욕망이 만들어낸 그 신을 숭배하면서 끊임없이 전쟁을 하고 끊임없이 다른 신들보다 더 위에 올라가려고 했고 자신을 높였고 그래서 교만해서 결국 패망의 길, 마지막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갔던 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탐욕은 결국 신을 만들어냅니다. 인간의 탐욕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줄 수 있는 신을 찾고 그 신을 만들어서 그 신에게 요구하고 또 그 신을 조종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승승장구했던 왕에게도 끝은 있습니다. 종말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더라. 마지막 때, 그 종말의 때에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때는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마지막 때에 우리의 도움은 하늘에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옆에서 손잡아주고 함께 서로 기대어서 의지가 되어줘서 그 고난과 환난과 그 종말을 견디고 이겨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 마지막 때, 마지막 날에 어떤 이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지만 어떤 이들은 영원한 수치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겠습니까? 영원한 수치를 받겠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광을 얻으려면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 환난의 때에 믿음을 견디는 것도 대단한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 그러한 자가 등장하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가 별과 같이 빛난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받을 영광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그것을 견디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이고 빛나는 것이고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다른 이들, 그 환난 가운데 있지만 내 환난을 돌아보지 않고 다른 환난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고 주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옳은 대로 이끌어가는, 그들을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오늘 말씀처럼 별과 같이 빛나는, 반짝반짝 빛나는 그러한 영광을 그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빛나는 영광을 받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치가 아니라 명예와 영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된 허물들로 인하여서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고난과 환난을 견디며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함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옳은 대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여 주님이 주시는 그 빛나는 영광을 받아 하나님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반짝반짝 빛나는 인생이 되게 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문화촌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그러한 은혜와 그러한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우리 문화촌제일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병상에 오랫동안 누워있는 하나님 우리 권사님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을 평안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섬기는 가족들에게 은혜 주시고 힘 주셔서 하나님 마지막까지 하나님 부족함 없이 잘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도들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고 또 유정자들의 선택을 사용하여 주시고 또 국민들이 서로가 서로를 믿고 신뢰하고 존중하고 존경하며 하나님 함께 나라를 세워가고 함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복음이 필요한 자에게 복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주일에 함께 예배 가운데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